끝냅시다 시작.
확인.
보자 시작이네.
바드 바드 시작. 아 하챔복 나왔다 나.
확인.
갈리오 카이사.
이거 이거 카이사긴
카이사 규인이다.
나 구인수 애쉬 밀게 웬만하면. 그거 템포 해도 될 듯? 하챔복 받고 상황 보고. 음.
템, 템 보고 해야 될 것 같아.
나 코부코 먹으면 다섯 마리인데.
파팔 어렵긴 해. 근데 그냥 오 렙에서 찍을 생각이면 해도 되긴 해.
아.
형 나, 나 무난하게 채팅 먹을게.
아니, 안 할게, 안 할게.
신드라 밀어도 되나? 적투 증강 나왔는데.
박사형도 이거 템각 아닌 것 같은데? 힘들어?
나는 근데 그냥 이거 판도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 신드라 밀어도
뿌리 덮개 있어. 뿌리 덮개 있어.
나 그냥 돈, 돈 먹을게.
될 듯?
나 그럼 신드라 밀게 그냥 이거 먹고.
음, 음. 나, 나, 나 저격수 확정. 이거 이기는 사람이 이기자 그냥 이건. 나 이겨도 되고 져도 돼.
나 템 안 썼어 일부러. 너 템 다 쓰고.
내가 이기는 게 좀 더 깔끔하긴 하다. 형 판도라라서.
저쪽 나르킨드 요, 아니, 어 나르 요릭 견제하면 될 것 같은데.
요릭 표에 올려나? 웬만하면.
나 웬만하면 제주권 볼게 얘들아.
나, 나, 애쉬, 나 애쉬 확정? 애쉬 될게.
오케이.
애쉬 겹쳤다 일단. 너가 근데 저기 방금 오래 친 구인수 캐틀 쟤 끊어주긴 해야 돼. 웬만하면.
음, 최대한 해볼게.
응응응. 그냥 돈 신경 쓰지 말고 최대한 끌, 끌 생각하자.
우리 팀 그 템 브리핑 해볼래? 나 판도라라서 양보해줄 수 있거든?
나 곡궁이나 일라 아무무, 일라 아무무 둘 다 페어야.
나도 곡궁 필요하긴 해. 곡궁 칼.
애쉬 카이사 둘 다, 둘 다 있어가지고 DongGeul이 형.
음.
그러면은 DongGeul 형이 그냥 카이사 할래?
약간 애기 어.
든든강이니까? 내가 그러면 그냥 조이 쪽으로 갈, 빠질게.
카이사 안 보고 다른 거 봐도 되긴 해. 이야기꾼 쪽으로 안 가도 되긴 해.
그러니까 이게 형 애쉬가 아니면 곡궁이 아니라 칼이나 쓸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칼 아니면 쓸지?
나 아무무 베스트 아니면은 아니면 곡궁. 나 아무무? 나 아무무.
아무무 이성 좋다.
일라도 이성이야. 아무무 일라 이성이야 나.
지금 이 등도 아무무 페어거든. 킨드는 내가 거의 다 견제가 돼가지고 나르랑 저거 뭐 요릭 위주로 하면 될 것 같아.
음, 나르 요릭 내가 최대한 견제할게.
음.
나 삼 다시 일까지 템각만 볼게. 그리고 정할게.
음. 잘하면 내가 끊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예 피백 애매해.
나도 끊을만 하긴 해 지금.
끊을만하다 이러면. 나르 네 장이다 벌써. 음, 나
DongGeul이 형, 카이사 쪽 밀레 DongGeul이 형이?
음.
귀인이라서 그래도 브렉 가기만 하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너가 어디 갈래?
박사형이 쓸 음, 박사형이 계속 쓸지 킵하고 그냥 그쪽 가고 DongGeul이 형이 그 카이사 쪽 보는 게 좋을 것 같긴 해.
내가 그냥 홀령 자이라 쪽 그냥 빠져, 빠질게.
오케이, 오케이.
DongGeul이 형 이거 돈벼락으로 카이사 약간 구렙 거의 무조건 보면은 이거 쉔, 쉔 넣으면은 시너지 두 개 귀인각 나오거든?
팔 레벨 산안, 산안 사제주하고 구 렙 그냥 괜히나 샀나?
쉔도 시너지. 음, 음, 음.
먹가 안 쓰고.
생각이 이뻐가지고 형 지금. 오케이 오케이.
나를 견제하면서 갈게.
알아. 내가 원래 좀 일단 육 연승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 다음부터 끊길 생각 해야 될 때 내가 좀 더 셀 것 같아.
어, 어차피 끊겨, 끊겨야 될 것 같아. 저쪽도 센 사람 붙어가지고.
음, 유연성 먹었으면 됐어.
어. 아, 잠깐만, 요릭 일성 왜 이렇게 깡패냐 이거. 야바는.
나 질 수도 있어.
어, 진 것 같은데 이거.
나 세나궁 삥 났어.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오,
상대 신드라 없지. 나
아니,
없을 가능성이 되게
그러면은
아,
높아. 어, 없을 가능성이.
돈벼락 말고 그냥 작친 먹고 고점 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요릭, 요릭 고점 높다. 이거 달분도 떴다.
음, 요릭 고점 높아. 요릭 삼성 뜨면 좀 위험하다 많이.
음.
요릭 몇 장이지? 이성? 아, 나 이겼어 다행이다. 우리가 요릭 삼성만 안 뜨면 나르는 떠도 우리가 할만할 듯 다.
음, 나르는 내가 상성이 좋아.
예, 요릭 두 장 잡고 있다. 보이 보는 건가? 그 박사형?
음. 근데 이게 이코가 많아가지고 자이라가 메인일 것 같아.
확인. 템브리핑 하자, 템브리핑.
요즘
donggeul 형 뭐 먹어?
나 곡궁이나 장갑.
폭풍장갑.
나 판도라라서 모르가나 기물 있으면 웬만하면 모르가나 먹을 것 같아.
응응응. 확인.
아트까지 되나? 나이스.
나이스. 이거 근데 나르도 높다 그거. 그 강타자 먹었다 나르.
음. 나 자이라 기물 먹을게 그냥. 뭐 지켜줘야 될 거 있어 우리 팀?
없어 없어.
나, 나 연운 먹으면 될 것 같아.
donggeul이 형 이거 갈리오 먹는 거 별로였지.
음, 나 템이 딜템 필요해.
오케이. 얘가 근데 나르 이성을 쓰는데? 상대 팀이?
어, 자체 견제 좀 되고 있어.
어, 자체 견제되고 있다 일단.
리롤덱 두 팀만 담그면 돼.
확인.
얘 요릭, 요릭 너무 없다 얘도.
음, 요릭 요릭 견제 중이야. 아, 이거 아무 안 죽는다.
없는 것 같아.
스킬이 안 써지네? 까비. 나 사 다시 삼 롤이야. 사 다시 삼 롤. 귀인으로 사 다시 삼 딱 돌. 동글이 형 몇 롤이야?
donggeul이 형 체력 괜찮아?
나 다음 턴에 그냥 치려고 사 다시 일에.
아, 나 그럼 갈리오 팔아놓을게 잠만. 일 등보단 내가 돈이 많. 애쉬 겹친 사람보단 돈 많거든? 나도 돈이 없긴 한데 겹친 사람보단 괜찮은 것 같아. 겹친 사람 육 렙 사십 원이야 지금. 쉔까지 못 잡나?
공 쓰면.
아, 까비.
까비.
쩔었어 나 쩔었어.
이십구 딱 반등하기 좋은 픽이네.
오케이 오케이.
에이 가보자. 한국에 카이사 기물 있으면 다 팔아. 알리오 카이사 사일.
나 두 턴 맞고 사 다시 삼 롤. 리신도 견제 중.
나 칠에서 죽어야겠다.
오케이. 자이라 뜰만한데?
응, 나 칠에서 찍게 그냥 이거.
확인 확인. 오케이.
동글이 형 이제 파- 그 저쪽 팔고 해야겠다 형 거.
나를 수면 박았다.
여기. 동글이 형 견제 풀고 형 할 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뽑아야 될 것 같은데 기물.
그래야 될 것 같긴 해. 뭐를 팔까? 나를 팔까? 요릭을 팔까?
나를 요릭을 요릭을 들고 있어 형.
음, 나르가 좀 더 위험한 것 같은데.
나 나를 근데 나 나를 아 요릭을 내가 견제하고 있으니까 형 그러면
근데 나르도, 나르는 내가 한 장 또 써야 돼가지고 나르 풀어주는 게 좋긴 해.
상대 혼돈의 부름 삼 탐켄치 삼성 떴어 요릭. 고점 낮다 이러면.
뜰 만큼 뜬 것 같은데?
어, 대충 떴어. 나 작친이라 이제 좀 세. 귀인까지 들어가가지고.
형 과학 박아도 좋을 듯 그냥.
어, 그러려고 구렙 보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나 지금 많이 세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자이라 삼성 떴다.
확인. 날씨 이상 떴어?
나이스.
나이스.
야, 상대 리신 일성이거든?
응.
여유 되는 사람 견제해, 리신.
리신 확인. 나 구렙 볼 수도 있을 때 잘하면. 템브리핑 템브리핑. 나 장갑 무조건 장갑.
아, 이거 내가 지는 게 좋은데. 동글이 형이 반등해야 되는데.
아, 센데?
나는 카시가 나 너 바로 밑에거든? 나 너 거 지켜줄 수 있어. 너 필요한 거 말해봐.
나 장갑 무조건 먹어야 돼. 근데 근데 그냥 안 지키는 척하는 게 나을 듯? 쟤가 뺏어 먹을 것 같아서 그냥 먹히면 그냥 먹힐게.
맞아.
이거 애쉬 이제 견제해도 되지.
응 해도 돼. 하면 좋아. 하면 좋아. 애쉬 한 장도 안 떴다. 쟤, 쟤 내려올 듯?
아, 이거 쓸게요, 템. 제가 좀 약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템서.
아, 너무 세게 맞는데?
동일이 형 반등 되나?
아, 나 체력이 너무 아슬아슬해.
나는 떴다. 나를 풀어도 돼.
응 나를 나를 풀어도 돼.
응. 일단 야흡 다섯 장이거든? 네, 견제해.
응 확인.
내가 다섯 장 견제하고 있어.
내가 계속 견제하고 있어.
저거 안 뜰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다섯 장 견제하고 있어가지고.
좋아요.
구도가 너무 안 좋은데? 나 팔로우를 더 쳐야 될 수도. 또 못 갈 듯 여기 지금. 나 이러면 거의
우리 팀 일 등각 나오는 사람 있어?
신드라 오른 찍히면은 가능할 것 같은데 지금 오른도 다 한 장이고 해가지고 좀 애매하다.
나 삼, 사등 느낌?
이신은 떴다.
오케이 확인. 나르가 팔 등 해야 돼 그냥. 이거 나르 템 안 좋아.
donggeul이 형이 좀 버텨줘야 될 것 같은데.
음 우리 이거 템 바로 박으면 안 된다.
야, 애쉬 내가 이성 잡아버릴까? 카시야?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잡아도 돼. 확인. 템 쓰는 템 안 쓰는 거 확인. 나 donggeul이 형이다. 안 쓸게 안 쓸게. 요리 견제 풀어도 될 것 같아 이제 슬슬.
요리 견제 풀어도 된다고?
다섯 장밖에 안 돼.
아,
적당히 풀어도 될 것 같아 적당히.
아, 갈, 아, 가구를 아낄걸.
나를 보낸 것 같아. 나를 보낸 것 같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네.
나를 보냈어. 나를 보냈어.
우리 일 등 나오면 웬만하면 이긴다 이러면.
아, 가구를 한 턴 아낄걸.
donggeul이 형 그냥 째봐 그냥.
일단 재볼게.
이거 내가 일 등 봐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나도 볼 수 있긴 한데 donggeul이 형도 볼만해 사실.
어, 내가 봐야 될 것 같아.
donggeul이 형 그 그 리신한테 따이는 거 조심해 리신한테.
음.
조우자 초밥이다. 확인.
예, 애쉬, 애쉬 일성, 일성으로 끝날 것 같은데 내가 이성, 이성 들고 있어가지고.
오케이.
아, 나 구렙 우디르까지 들어가면 진짜 세지긴 하는데.
음 갈만할 것 같아 형. 근데 내가 살살 이기는 게 베스트긴 한데
아, 근데 너무 세다.
질 수도 있겠다. 애매하다.
딱 아슬아슬하게 내가 지금
어 이게 베스트 이게 베스트 이게 베스트.
풀딜 때리긴 했다.
나 엎쳐야 될 것 같아. 요리 풀게 이제.
나도 요릭 조금 풀었어.
일단 쇼지는 안 쓸게 그러면.
나 근데 연결 배치 따여가지고 죽을 것 같다.
벤시 있잖아. 아 죽으면 안 되는데.
대신 못 받았어.
나 오른 일성이라서.
어, 근데 오른 이성이었으면 내가 졌겠다.
우리 원투 박을만 하거든 근데 이거.
우리끼리 다 만났잖아.
난 한 번 더 줘도 돼. 방어조합 아이템.
나 그냥 아지르 먹을게.
응 아지르 먹어 아지르 먹어.
음, 나 까갑. 걔 일 등 진짜 약해.
어,
응 일 등이야.
어, 일 등이 진짜.
이거 진짜 좀만 버티면 돼 우리.
노틸애쉬, 노틸애쉬 무조건 견제.
좀만.
노틸애쉬 무조건 견제.
이거 내가 두 목숨 같아서 내가 템 안 박을 생각할게 일단은. 나 신드라 써도 되지?
어, 떴어. 이성 떴어 우리.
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견제하면 좋은 게 그리고 이렐리아 견제하면 상대 고점 없거든?
이렐리아 확인.
이거 이제 요릭 풀고 애쉬랑 노틸 견제한다.
내가 애쉬 밀어좀 무조건 이겨줘야 되는데.
이기지 않을까? 상대 애쉬 일성인데.
풀공 맞고 있다 애쉬가.
나이스. 나이스 동그리야.
진짜 장난치지 마. 어우 할만하잖아.
하시가, 나이스.
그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애쉬 두 장, 노틸 두 장 견제 중.
응.
애쉬 이렐 한 장도 안 나왔고.
아, 이거 카시 형 살짝 더 약하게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나 자제 있을 수 있어. 자제 있을 수 있어. 잠깐만 자제 몇
노틸 써 할
애쉬 템
층이지?
거임?
빼놨다가 좀 약하게 그 상황 보고 넣어주라.
응응응.
우리 애쉬랑 애쉬랑 이렐만 견제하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나 애쉬 이성 찍을 수 있어 이번에 살면.
응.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나 진 것 같은데 이거.
나 여기 좀 세게 때릴 수 있다.
아, 나, 나 졌어. 죽진 않아.
나 죽은 것 같은데. 아, 죽었다.
응.
아, 오른이 끝까지 안 찍히네.
일삼일이 해야 돼. 일삼 아니면 일이.
우리 둘이 만나면 최악이긴 한데.
만나면, 만나면 그냥 끝- 이건 어쩔 수 없어. 운에 기대해야 돼. 동글이 형이 일 등 거의 확정이고 리신한테 배치 다니는 거 아니면 나 이를 팔게. 이자 봐야 될 것 같아.
애쉬 애쉬 아직도 페어야.
아, 걸려있다.
이분의 일이야. 이분의 일. 나 최대한 세게 낼게 그냥 일단.
음.
애쉬 이성 떴다.
애쉬 이성 떴고.
상대 이렐 아직 없고.
오케이. 나 상대 안 신경 쓸게.
클론이야, 클론이야, 클론이야.
아 클론이다. 나이스 나이스.
어
클론이다.
아, 클론이야,
클론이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클론이야, 클론이야.
이거 너가 이겨줘 이겨야 되는데.
한 박았나 먼저? 안 박았지. 나이스.
이길만 하잖아.
나 내 연결을 반대로 했어. 동글이 형 만나면 죽으려고. 어떻게 안 되나? 진짜 한 번만. 노틸궁 썼고.
이긴 것 같은데, 이긴 것 같은데?
애매해. 이긴 거 같아.
그냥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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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이긴 거 같아. 이긴 거 같아. 이긴 거 같아.
나이스 나이스.
이겼어?
동글이 형 이겼어.
나이스, 나이스. 난, 난 이겼지, 난 이겼지.
원 쓰리 박아도 돼. 원 쓰리. 나, 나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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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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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원쓰리 하자 제발.
보냈어, 보냈어, 보냈어.
둘이 안 만나 둘이 안 만나잖아.
내가 이겨야 돼. 우리 둘은 안 만났는데 내가 이겨야 돼.
<clears throat> 배치 집중해, 배치 집중해.
캐틀 피했나?
애쉬 밀어전인데.
피했다. 캐틀 피했다. 캐틀 피했다. 캐틀 피했다.
나이스 노틸궁 죽고.
아무 빨리 잘라봐. 잘랐고. 어우, 안 잘려.
어, 잠깐, 뭐야.
형 지면 안 돼, 형 지면 안 돼.
아, 나 졌는데?
아이고야.
왜 졌냐, 이거?
난 이겼어, 난 이겼어, 난 이겼어.
카시카시 세게 이겼는데?
어, 이거 내가,
어, 나 삼 등.
삼 대 삼.
내가 일 등 하면, 내가 일 등 하면 돼, 내가 일 등 하면 돼.
어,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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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일 등 하면 이겨.
이거 무조건 요릭 먼저 타겟팅하면 이길 것 같아.
요릭 먼저 타겟팅, 요릭 먼저 타겟팅 확인.
애쉬만, 애쉬만 잘 봐봐. 애쉬 앞에 단단한 거 먹고.
어, 배치 이겼어, 배치 이겼어, 배치 이겼어.
Nice, nice, nice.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Nice, nice.
이길진 모르겠어. 나 피업이 없어서.
아, 그니까 피읍이 없어갖고 좀 아쉬, 아, 애매하긴 한데.
아, 뚫렸는데?
아,
아, 또 안 좋은데?
템펜치 들어온다. 안 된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제발.
어, 제발, 제발, 좀만.
아, 제발! 안 죽더라, 이거! 안 죽잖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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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Nice!
나이스! <laughs> 와, 미쳤다.
야, 보여준댔잖아! 보여준댔잖아!
Nice, nice!
와,
보여준댔잖아, 내가!
아,
자!
지렸다, 지렸다.
보여주는구나.
와, 가시가.
아.